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종규 양봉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일반적인 강의가 아니라 바로 훈증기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어, 왜 이렇게 하게 됐냐면요, 어, 우리 본 중앙에서 지금 시판하고 있는 어, 옥살산 훈증기, 예, 이걸 그 수천 대가 지금 판매가 돼가 나가고, 어, 나갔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용 방법이 아직까지 미숙하다. 또 구매를 하실 분들도 궁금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요청에 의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다시 이 방송을 한번 하게 됐습니다. 혹시 이 기계를 가지고 있는데 잘못 사용하고 계시거나 아, 그런 분들은 어, 본 방송을 지금 참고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덧붙여서 하면은요, 왜 이 훈증기를 지금 해야 되느냐, 이부터 우리가 먼저 잠깐 소개드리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에는 날씨가 좋, 좋고 해서 막 여러 약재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정작 겨울에는 못했죠. 지금까지 우리 선배님들이라든지 연세 드신 분들이 관행적으로 해오던 그 약재 방제 방법을 보면은 이제 월동하기, 월동 포장하기 전에 흘림 처리, 비닐몰 같은 거 하고 나서 월동 포장을 해, 해놓고 나면은 일절 그동안에는 약재 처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왜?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럼 언제 하느냐? 월동하고 나서 봉벌 시작할 때 약재를 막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응애가 많이 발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겨울에 잡지 못했기 때문에. 근데 겨울에 잡지 못했으니까 봄에 잡으려 하다 보니까 봄에 한창 산란 나가는데 약을 하니까 벌이 약해지는 겁니다. 그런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럼 겨울에 약제를 하는 방법이 뭐냐 보니까 바로 이 훈증 방법이다. 그 추운데 왜 겨울에 해야 되느냐 이겁니다. 그죠? 소위 말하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진드기, 응애라 그랬습니다. 이 응애는 봉판이 없을 때 잡아야지 완벽하게 잡는 겁니다. 근데 봄, 여름, 겨울을, 봄, 여름, 가을 이때 보통 하는 그때 계속 산란합니다. 그죠? 하면서도 우리 약재를 했어요. 태어나고 죽이고 태어나고 죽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겨울에 하게 되면은 봉판이 없는 겁니다. 봉판이 없다는 것은 바로 이 진드기가 번식할 공간이 없고 숨을 공간이 없다. 그럼 얘들이 어디 있느냐? 전부 벌몸에 붙어 있습니다. 벌몸에 붙어 체액을 빨아먹으면서 월동하기 위해서 딱 붙어 있습니다. 이걸 갖다 노출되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봉판이 없기 때문에 봉판 속에 들어있는 거는 우리가 이 훈증기에서 잡을 수가 없어요. 그 노출되어 있을 때는 완벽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냐? 바로 겨울이다. 겨울은 바로 봉판이 없을 시기입니다. 이때 방제를 해야지 제대로 효과를 보기 때문에 지금 하자는 거예요. 지금부터 겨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시월달, 시월 말, 십일월 말 이렇게 썼습니다. 두 번 하고 그 두, 이 회 동안에 잡지 못했던 거를 일월달에 봄벌 시작하기 전에 한 이십 일 전에 한번 또 약제를 하게 되면은 시월달, 십일월달 제대로 잡지 못했던 거를 그때 마지막에 잡고 봄벌 시작하고 나서는 그냥 약제하지 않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 이후 또 할 일이 있습니다만은 그걸 그때 봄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더 좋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노출되어 있는 진드기를 잡기 위해서는 옥살산 훈증 방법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하는 방법을 제대로 숙지하고 하자는 거죠. 자, 먼저 준비물입니다. 아, 준비물은 당연히 옥살산 기계와 아, 알약, 아, 여기 있어야 되겠고, 그러면 이제 안전장구를 하기 위해서 방독면을 우리가 같이 해야 됩니다. 영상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음성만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장갑도 어, 있으면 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안전장구를 잘 하셔야 되겠고, 이때 안전장구라는 것은 바로 방독면을 꼭 여러분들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 냄새가 독하기 때문에 에, 이거 호흡을 하게 되면은 에, 폐나 간에 혹시 어떤 피해가 있으면 안 되니까 꼭 방독면. 방독면도 종류가 많습니다. 뭐 몇만 원에서부터 뭐 수십만 원까지 있기 때문에 에, 저희들은 뭐 저렴한 걸로 이렇게 쓰는데 이 정도만 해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걸 합니다. 자, 옥살산 훈증을 할 때요. 훈증을 할 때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디지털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보여드리는 거는 어, 여러 가지 작업 관계상 충전, 충전용 있고 전기용 두 가지가 있는데 충전용으로 하겠습니다. 파란불이 오는 곳은 이백사십오 도 아니면 이백삼십오 도 설정을 해놓았습니다. 옥살산이 가장 잘 고온에서 타서 제대로 분사가 되고 효과가 있게 하려고 그러면은 온도가 중요합니다. 이 온도가 가장 적합한 온도가 이백이십 도에서 이백사십 도 사이, 그 사이가 가장 효과가 있는 그런 온도이기 때문에 이걸 설정해 놓고 우리가 사용할, 최초 사용할 때는 이백이십 도부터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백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한 이십, 삼십 초만 기다리면 다시 또 이백이십 도가 올라갑니다. 그때 계속 사용하시도록 하고, 예, 보시는 같이 뚜껑을 열고 알약을 넣고 바로 뚜껑을 닫게 되면은 열에 의해서, 고압에 의해서 잘 이렇게 연기처럼 나갑니다. 이게 연기가 아니고요, 그 옥살산의 분진이 잘게 쪼개져서 안개처럼 쪼개져서 잘게 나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가는 시간이요, 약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많으면 삼십 초, 스물스물 나갈 때까지 삼십 초, 어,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어, 사용하시기 전에 벌통 밖에서 공중에서 한 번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 이 옥살산 이 에, 증기가 어느 정도 양이 나가는지 또 몇 초 동안 요 나가는 시간이 몇 초 동안 되는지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고 요거를 벌통에 적용하시라는 뜻에서 요걸 보여드립니다. 요 알약 넣는 것도요, 조그만 뚜껑만 열고 딱 넣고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뭐 스위치를 넣고 별도로 우리가 조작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기는 들어있는 상태 그대로 쓰면 됩니다. 아, 그래서 알약 넣고, 옛날 기계는 이걸 기계를 뒤집고 뭐 가로로 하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뒤집을 필요도 없어요. 알로 해놨기 때문에 한 통에 한 알씩입니다. 한 통에 한 알씩 넣고 약 십오 초에서 이십 초만 기다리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이게 분사가 되고 나면 이 온도는 약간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 도 이하 떨어졌다 그러면 한 조금만 기다리면 다시 이백이십 도 됩니다. 그럼 이백삼십 도 돼 쓰든지 이백사십 도 돼 쓰든지 관계없습니다. 그럼 계속 내두면 계속 오백 도까지 올라가느냐 안 올라갑니다. 설정을 우리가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다 또 탁 떨어집니다. 그래서 계속 이백이십 도 이상에서 사용하시면 된다. 만약 이백이십 도 이하에서 쓰게 되면은요, 이게 전기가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좀 적게 나옵니다. 온 열이 낮게 되면은 안에 끓기만 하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노즐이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백이십 도 이하에서는 어, 사용을 안 하는 게 좋고, 자, 벌통에 적용할 때는 자, 이렇게 갖다 딱 대고 노즐을 갖다 대고 소문을 딱 더 밀착시켜 놓고 이제 알약을 하나 갖다 넣습니다. 알약을 넣고 바로 그 저거 뚜껑만 딱 닫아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십오 초에서 이십 초만 기다리면 자동으로 다 들어갑니다. 어떤 조작도 필요 없고, 다른 뭐 글리세린을 섞는다든지 물을 넣는다든지 뭐 팬으로 불어 넣는다든지 그런 게 일체 없습니다. 우리가 방제를 한 통에 다 하고 나면은 소문을 꼭 닫아 주셔야 됩니다. 한 오 분 정도, 오 분, 육 분, 칠 분 관계없습니다. 닫아놓고 쭉쭉쭉 계속 해나갑니다. 해나가다가 한 오 분 정도 됐다 그러면 다시 요거 원위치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개미산 하는 거 하나 기계 가지고 개미산 하는데 뚜껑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뚜껑만 바꿔주셔서 연결해 줍니다. 지금은 개미산 칠 시기는 아닙니다. 아, 지금은 아닌데 요건 이제 내년 봄이나 여름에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하는 방법만 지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바뀐 뚜껑에다가 이렇게 연결시킵니다. 아, 연결을 시켜서 어, 주사기 십 씨씨 주사기인데 에, 넣을 때는 일 씨씨만 밀어넣었어요. 요 눈금이 있기 때문에 이때 개미산은 원액입니다. 원액을 일 씨씨씩 밀어넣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어, 일 씨씨씩 밀어넣으면은 그 열에 의해서 똑같이 옥살산과 똑같이 잎통 안으로, 어, 분사가 됩니다. 아, 요것도 마찬가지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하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아, 일단 요 하는 방법만 가르쳐 드리고요. 어, 내년에 쓰실 때 그때 궁금하신 분들 저희들한테 전화 주십시오. 아, 주시면은 요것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요렇게 쓴다는 거, 음. 원액을 일 씨씨 쓴다는 거, 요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날씨 온도 관계없어요.
여러분들 패드로 할 때는 뭐 이십오 도 이하로 해야 되고 십오 도 이상 해야 되고 그렇게 하는데 이거는 온도와 관계없어요. 이 개미산 하고 나서 소문을 닫으면 안 됩니다. 옥살산 닫았는데 개미산을 닫으면 그냥 두시면 됩니다. 옥살산 훈증을 하고 나서 문제가 있나 싶어서 보니까 그렇게 냄새가 독해도 벌들이 아주 평온하게 이렇게 잘 있다 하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청소하는 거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를 요 조그만 뚜껑만 열고 여기다 물을 조금 붓습니다. 소주컵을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부으면은 붓고 뚜껑 닫게 되면 증기가 이 노즐로 쫙 나옵니다. 압에 의해서. 그게 청소입니다. 간단합니다. 근데 너무 넘치게 부어버리면요, 이 기계 안으로 물이 들어가서 안에 이 보온재가 들어있기 때문에 거기 물이 들어가 적시있으면 온도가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보면은 물은 나옵니다만은 넘쳐가지고 이쪽 안으로 물이 들어가게 되면 뜯어가지고 지금 따, 다시 또 해야 돼요. 넘치지 말고 여기로 그냥 소주 잔으로 한 삼분의 일 컵만 딱 붓게 되면은 어, 그게 청소다. 아, 그렇게 보관해놨다. 또, 또 다음에 또 쓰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옥살살 하고 난 후에 바닥에 떨어진 진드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크게 우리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죽진 않았습니다. 발바닥에 하얗게 묻은 게 보일 겁니다. 아까 증기가 나가니까 벌 몸에 붙어버립니다. 연장꾼의 발바닥, 주둥이, 배, 항문, 생식기 이데 묻어버립니다. 여기 한번 묻은 이 분진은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딱 결정체가, 결정체가 딱 발바닥에 딱 붙어 있습니다. 안 떨어집니다. 근데 이 서서히 산화되면서 녹으면서 진드기 몸속으로 침투돼서 신경을 마비시켜서 살상시키는 방법이에요. 지금 이 떨어진 거는요, 죽지 않았잖아요. 왜 약을 치니까 벌 몸에 어디, 벌 몸에 어디 기어다니다가 약이 들어가니까 벌이 몸에 부딪혀서 다니다가 보니까 떨어진 거예요. 이 떨어진 거는 바로 놔, 바로 놓게 되면 다시 기어 올, 기어 올라간다 할지라도 얘는 언젠가는 한 오 일 정도 되면 떨어, 바닥으로 신경이 마비돼서 죽는 겁니다. 우리 속살망 같은 건 그렇지 않죠. 바닥에 기절이 떨어져 있지만 어느 시간이 경과되면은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올라가면 그건 그대로 살아요. 안 죽어요. 그러나 이거 묻은 거는 다시 올라간다 할지라도 산다는 것을 보장 못합니다. 그냥 떨어져 죽게 된다. 그걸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